피디님, 내일 지구가 망한다면 오늘 무엇을 할 것입니까?
네. 오늘요?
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요리 먹고 싶습니다.
그래요?
네.
저는 밤에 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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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공부를 할 거예요. 순수하게. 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 기가 막힌 곳에 또 출동을 했는데, 피디님, 여기 어디죠?
네. 여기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입니다.
신현동인데 이 단지 보시면은 어딘지 딱 아실 거예요. 하도 유명한 단지라서. 그리고 뭘로 유명한지 아세요? 여기 연예인이 살죠. 그리고 단지 경사 좀 심하죠. 아, 비밀. 그리고 <laughs> 네, 되게 큰 세대예요. 근데 마지막 딱 한 세대만 남았습니다. 지금 9억대 후반부터 하다가 지금 7억대, 지금 6억 9천에 마지막 세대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로또 사시면 당첨 확률이 800만 분의 1, 이 집은 계약하시면 100%! 이야, 이야, 좋다, 좋다. 자, 일단 궁금하시죠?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 단지의 끝 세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즈넉합니다. 고즈넉하고 지금 주차장 보시면요, 벙커형 타입이에요. 그래서 오버헤드 도어 설치가, 오버헤드 대호라고 할 뻔했어요. 오버헤드 도어 <laughs> 설치가 될 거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2대, 3대, 뭐 캠핑카까지도 끝집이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왼쪽 편으로 진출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 주차장에서도 바로크 양식으로 올라가는 길이 또 있습니다. 비 안 맞고 상당히 좋겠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쪽에 약간 수전처럼 보이지만 수전이 아니네요. 속았어요. 피디님, 이거 수전일까요?
목욕탕인 것 같습니다.
목욕탕. 네, 여기는 그냥 뭐 물 좀 채우고 이렇게 금붕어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주차장이 주차장 같지 않고 이렇게 벽돌로 돼 있는데 상당히 예쁩니다. 예쁘다는 표현하고 싶고, 이렇게 수도시설도 잘 들어와 있고 전기까지 잘 들어와 있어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쪽에 또 사부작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선반 딱 제작해 놓으시면 차량용품 구비해 놓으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자, 여기도 1층 올라가면 지층 계단인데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여기도 수납 공간 만드시고 뭐 차량 용품 같은 거 놓거나 뭐 골프백이나 이런 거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왼쪽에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네, 팬트리 공간이. 네, 여기도 잔짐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네, 원목으로 상당히 튼튼하게 시공이 돼 있고, 그리고 어르신들 손잡이 펜스도 꼼꼼히 시공을 해주셨네요. 자, 우리는 밖으로 진입해 볼게요. 자, 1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이 지금 이쪽 벽 같은 경우에는 개비온으로 약간 예술적인 느낌을 살짝 살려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빨간 벽돌로 시공을 하시려다가 살짝 흰색 페인트를 살짝 믹스해 주셔가지고 약간 예술적인 느낌을 살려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현관문인데 현관문 뒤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여기 쭉 보시죠. 여기 자갈을 자박자박 깔아주셨고요. 폭이 한 1.2m 정도 되는 공간인데, 네, 이쪽 뒤뜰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잔디도 좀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네, 원목으로 또 펜스를 한 3m 정도 높이를 해주셨고, 요런, 네, 조명도 약간 잉글랜드 감성이에요. 예쁜 것 같습니다. 거미, 거미, 거미 싫어요. 거미 싫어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쪽 반대로 딱 보시면 진출이 문이 있어요. 요건 또 안쪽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수도시설도 잘 나와 있고, 자, 현관 앞으로 가겠습니다. 네, 전실인데요. 전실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합니다. 이쪽에 신발장 4칸 꼼꼼히 시공이 돼 있고, 맞은편에는 팬트리 공간이 또 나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신발도 수납 가능하고 골프백 한두 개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공간이 나뉘어 있는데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같은 경우에는 다이닝 공간이 쫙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싹 돌아보시면 이제 거실인데 거실 모양이 상당히 특이해요. 이렇게 개성 있으신 분들이 참 좋아할 만한 집입니다. 딱 직사각형으로 빠져 있지 않고 오각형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엄청 큰 거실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소파 한 3분, 4분 정도는 앉으실 수 있게 해서 TV 충분히 뭐 한 75인치, 85인치까지는 보실 수 있을 정도 사이즈고, 뒤에 창도 시원하고요. 위에 실링팬도 시원하게 돌아가고 있고, 이쪽에 폴딩 도어 쫙 열면은 네, 또 테라스가 하나 더 있는데 아까 야외에서 보신 그 테라스가 아니에요. 네, 두 개입니다, 테라스가. 자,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시고요. 자, 반대로 보시면 다이닝 공간인데 이 주택의 하이라이트가 다이닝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요리하기 딱 좋은 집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피디님, 아일랜드 식탁 여기 사이즈 어때요?
네. 한 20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0m 정도, 네, 거의 뭐 흑등 고래 정도 사이즈 <laughs> 되는데 진짜 커요. 화이트 톤으로 주방이 아주 깔끔하고요. 싱크볼 대면형으로 나와 있어서 가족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요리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쪽 편으로 보시면요, 뭐 광파오븐도 잘 들어와 있고, 당연히 네, 진짜 여기는 요리를 할 만한 집인 것 같아요. 저도 요리를 싫어하는데, 자, 여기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설치 예정이고요. 인덕션 잘 들어와 있고, 하츠 후드, 우리 김성식 대표님의 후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6인용 식탁이 놓여 있는데 8인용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독서하기도 좋고요. 아니면 갓난애기들, 그쵸? 이런 의자 못 앉을 때 여기 이렇게 앉혀놓고 딱 하면은 자기가 떼굴떼굴 굴러서 탁 떨어서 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창도 시원하게, 네, 통창 뚫어주셨고, 앞에 나무, 감나무인지는 모르겠으나, 네, 예쁜 나무가 한 그루 또 있고요. 자, 진짜 이 집은 주방이 좋아서 요리하고 싶어지는 집이에요. 자, 반대로 싹 돌아보시면요. 자, 이쪽으로 좌측으로 보시면, 네, 아까 지하에서 올라오는 계단 공간 요렇게 라운드형으로 돌면서 올라오게 돼 있어서 상당히 널찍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그 테라스인데, 자, 두 번째 테라스입니다. 아까 밖에서 보신 테라스 말고 카메라만 한번 쫙 비춰주세요. 네, 바깥 담장이 또 개비온으로 싹 형성이 돼 있고요. 식물도 예쁘게 식재가 돼 있고 한 10평 남짓 되는데, 여기는 진짜 따로 그 애기들 좋아하는 야외 풀장 설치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앞집도 없고 옆집도 없고 완전히 이 집 가족들만, 네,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쭉 오시면요, 우측편에는 방이 하나 있어요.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뭐 웬만한 집 안방 사이즈고, 붙박이장도 살짝 시공해 주셨고요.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고, 위에 조명, 라인 조명, 매립 조명 두 가지를 또 혼용을 해주셨고, 야, 이런 선반도 꼼꼼하게, 네, 은근히 좋아요. 저런 것도 이제 당근마켓 살려면 8,000원은 줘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또 간살도어로 히든 공간. 아, 여기도 좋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 이렇게 가스레인지 2구짜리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게 세면대 있고, 여기는 네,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 가능하십니다. 배수구가 없는데 배수구는 요 안쪽으로 아래쪽으로 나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선 연결이 돼요. 자, 저기는 아까 밖에서 봤던, 네, 여기는 아까 그 바깥으로 봤던 마당이랑 연결되는 문입니다. 자, 다시 이렇게 나오셔서 동선이 좋습니다. 이렇게 우측에 보시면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이렇게 화이트 우드톤으로 너무 예쁘죠. 세면대도 너무 예쁘고, 거울도 완전히 한쪽 벽면 해주셔가지고 시원시원해요. 앞에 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보시면 네, 샤워 부스 파티션 돼 있고, 샤워 공간 널찍하게 바닥에 단차도 잘 돼 있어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 공익근무할 때 후배 중에 조권식이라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나네요. 네. 자, 그리고 여기 2층 올라가는 계단도 중간에 강화유리로 펜스 해주셔가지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자, 올라가시죠. 네, 여기도 방향이 양쪽인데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복도형 구조인데요. 처음에 나오는 공간이 방입니다. 방인데 이렇게 문이 밖에서 보시면 미닫이문으로, 네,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은 있지만 조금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다시 문을 설치를 하실 필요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방 사이즈가 층고도 높고요. 괜찮습니다. 여기도 참 예쁜 방이에요. 방으로 사용 안 하시면 multi-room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헬스 공간이라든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 공간인데 딱 들어오시면 여기가 기가 막혀요. 와, 진짜 구조가 상당히 특이합니다. 좌측으로 보시면은 마스터룸 안에 또 이렇게 여기는 미니 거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드레스 공간으로 꾸미셔서 또 사용을 하셔도 되고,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또 화장실 공간을 나눠 주셨어요. 이렇게 건식으로 세면대 두 분이서 이렇게 세면하실 수 있도록 조명도 은은하게 넣어 주셨고요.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여기는 또 이제 욕조까지 놓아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전신욕은 안 되고 반신욕 가능한 정도 사이즈고요. 바스용품 올리실 수 있게 이렇게 공간 마련해 주셨고, 샤워도 가능하고요. 네, 변기도 깔끔하고, 네, 욕실이 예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메인 공간인데 여기가 한쪽 벽을 또 그레이톤으로 포인트를 주셨고, 아, 여기는 또 view가 너무 좋네요. 여기는 층이 높아서 view가 상당히, 지금 날씨가 흐린데 view가 좋고, 요런 것도 예쁜 것 같아요. 원목으로 요렇게 미니 화분 같은 거 올리실 수 있도록 쭉 놔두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드레스 공간을 한쪽으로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는데, 옷이 어느 정도 꽤 들어갈 것 같아요. 만약에 좀 더 드레스 공간이 좀 더 필요하다 하시면 요 선반을 이쪽으로 좀 떼어내고 이쪽까지 이렇게 해서 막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조가 상당히 예쁜 집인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집이 하도 커가지고, 피디님, 집이 너무 크죠?
네. 아주 좋네요.
아주 좋아요?
네.
야, 우리 뭐 합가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자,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아까 안 왔던 곳이죠?
네.
네, 방이 너무 많아서. 자, 이쪽으로 보시면 안 왔던 방이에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좀 디자인을 다르게 넣어주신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이렇게 미드웨이 공간을 살려주셔가지고 인테리어 하시기 용이하게 붙박이장, 와, 이것도 사이즈가 상당히 깊습니다. 상당히 깊고, 네, 여기도 해가 잘 들고 뭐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까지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한쪽 편에는 또 픽스창을 크게 뚫어주셔가지고 개방감 좋게 해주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네, 보일러실인데 공간이 상당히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잔짐 넣어주시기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공간인데 이렇게 나오시면은 화장실이 하나 또 있네요. 네, 보시면 자, 아까 보셨던 화장실이랑 구조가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는 네, 구조가 비슷해서 이쪽에 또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샤워부스도 있고요. 아까 거기랑 쌍둥이. 그래서 피디님, 오늘 집 어땠어요?
네. 오늘 집 약간 유럽에서 온 기분이었습니다.
네, 유럽에서 온 기분이에요? 유럽에 온 기분 아니에요?
유럽에서 집을 가져온 느낌이에요.
가져온 느낌. 맞습니다. 진짜 약간 유럽 느낌도 나고 약간 조선시대 느낌도 나고 여러 가지 다양성이 공존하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진짜 이쪽 경기 광주 신현동에 6억 9천대 집이 거의 없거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집 진짜 인기가 많아서 한 집 한 집 지어질 때마다 한 집 한 집 다 팔리고 있어요. 맨날 근데 유튜브 보면은 막, 아, 이제 마지막 한 집입니다 하는데 여러분이 속으시는 게 아닙니다. 이게 한 집 짓고 팔고 한 집 짓고 팔고 약간 요즘 이런 구조가 많아서 그런 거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이 집은 진짜 마지막이니까 네, 빨리 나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도시가스를 쓰고 300m만 내려가면은 버스 정류장도 있고 상당히 편안하고 쾌적한 생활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빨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